멀리 칠레에서 사역하는 한 평신도 선교사의 글을 읽었습니다. 그는 사역 중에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 한국에 계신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부랴부랴 비행기표를 구해서 서른 시간에 이르는 긴 여행 끝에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여행 가방을 맨 채로 빈소에 들어서는 그를 모두가 우두커니 쳐다봅니다. 그도 오랜만에 만난 반가운 얼굴들을 말없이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의 입에서 나온 한마디는 죄송합니다. 그 말뿐이었습니다. 그는 정말로 죄송했습니다. 누님 혼자 모든 장례를 치러내고 있었고 사촌 동생들이 그를 대신해서 상주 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귀국 시간에 맞추느라고 발인도 하루 늦추고 모두들 그만 기다리고 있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많이 죄송했지만 다른 어떤 것보다도 아버지의 임종조차 지켜보지 못했다는 사실이 죄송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자신이 선교사라는 사실에 대해서, 자신이 선교사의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날만큼은 자신의 모든 것들이 초라하고 부끄럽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는 정말로 죄송했습니다. 그가 선교사로 파송받을 때 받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가서 모든 이의 모든 것이 되어라. 가서 모든 이의 모든 것이 되어라. 참 감동으로 다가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는 여기서 말하는 모든 이, 모든 사람의 자신의 형제나 부모나 가족은 당연히 해당되지 않는 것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잊고 살았는데 막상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자신은 아버지의 돌아가시는 그 자리조차 지키지 못하는 처지가 되고 보니까 비로소 아, 이게 아니구나, 뭔가 잘못됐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 모든 이에 나의 형제, 부모, 가족은 당연히 해당이 되지 않는 것처럼 생각해왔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저의 신앙, 저의 선교는 언제나 밖을 향하고만 있었고 여정의 앞길만 열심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제 안에 그리고 제 뒤에도 바라봐야 할 모든 이들이 있음을 알게 되었고 오히려 그분들은 이미 저의 모든 것이 되어 제 여정에 힘이 되어주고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정작 가장 가까운 이들을 제대로 돌보지 못한 것에 대한 짙은 회한이 배어있는 글이었습니다. 지난 삼 주간 저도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방문에서 저도 똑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목사로 살면서 내가 목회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고 자신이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목사로 살면서 모든 일을 사랑해야 된다고 외쳤습니다. 그런데 정작 저도 제 형제와 부모와 가족들은 그 범주에서 제외해버린 삶을 살았구나라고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오랜만에 가족들을 만나고 또 그 짧은 만남을 뒤로 하고 헤어져 오면서 저도 그들을 돌보고 사랑하는 일을 전혀 감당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짙은 회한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주 현실적인 면에서 함께 고민해 봅니다. 조국을 떠나서 이역만리 멀고 먼 이곳 캐나다에 사는 우리들, 그것도 뭐 토론토 정도도 아니고 해밀촌이라고 불리는 이 작은 도시에서 만나서 살아가는 우리들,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형제, 부모, 가족은 누구입니까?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번 여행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형제와 가족과 부모와 친구와 친척은 바로 교회 식구들입니다. 지금 함께 예배 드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베델의 식구들입니다. 이들이 내 형제요, 부모요, 가족인 것입니다. 그것이 맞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이 현실이라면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당연히 서로가 서로를 돌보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도 애절한 마음으로 가족을 떠나는 그 절실한 마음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돌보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야 사랑하는 조국과 피를 나눈 형제를, 가족을 떠나 사는 회한을 조금씩이나마 떨쳐버리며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본질도 다르지는 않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원래는 그렇지 않은데 현실이 그러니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도 우리에게 그렇게 살 것을 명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요한 일서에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기 위한 조건들을 제시합니다. 다양한 조건들을 제시합니다. 순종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맞습니다. 겸손하십시오. 겸손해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맞습니다. 여러 가지 조건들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원한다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에서 사랑을 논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본질을 제시합니다. 오늘 본문 역시 그 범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는 먼저 참된 사랑을 두려움을 내어 쫓는 영적 담대함을 낳는다고 말씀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 문자적 의미는 사랑 안에는 공포가 없다는 겁니다. 그죠? 두려움 정도가 아니라 공포가 없다는 겁니다. 실제적으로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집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마지막 심판날에 대한 두려움 대신에 오히려 담대함을 가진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두려움이 없다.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 오히려 그 마지막 심판날에 대한 생각을 할 때에도 마음에 담대함을 가지게 된다. 그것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은 서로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만큼 서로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그렇죠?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서로 간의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사라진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는 것입니다. 사랑과 두려움은 결코 공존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결코 양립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사랑을 체험하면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면서 그 사랑이 시작되고 이 체험을 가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막연한 어떤 두려움을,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본으로 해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참된 자녀로 살기 위한 조건으로서 사랑의 실천을 강조하고 있습니다.